한여름의 뜨거운 햇살이 서울 시내 대형 백화점을 비추던 날이었습니다. 매끈한 대리석 바닥과 반짝이는 유리창이 눈부시게 빛나는 백화점 앞에 한 할머니가 서성이고 있었어요. 칠십삼 세의 김혜자 할머니는 한참을 망설이다 떨리는 손으로 무거운 유리문을 밀었습니다. 종로에서 삼십 년간 한복집을 운영하며 건물 여러 채를 소유한 김혜자 할머니였지만 지금의 모습은 초라하기 그지없었어요. 며칠째 갈아입지 않은 회색 티셔츠는 목 부분이 늘어나 있었고 검정 면바지는 무릎이 나와 있었습니다. 머리는 며칠째 빗지 않아 헝클어져 있었고 양말은 짝도 맞지 않았어요. 손녀 결혼식이 모레였나 내일이었나 중얼거리며 명품관으로 향하는 에스컬레이터에 올랐습니다. 주변 사람들은 하나둘 할머니를 피해 거리를 두기 시작했어요. 백화점의 향긋한 향수 냄새 사이로 오래 세탁하지 않은 옷에서 나는 냄새가 섞여들었기 때문입니다. 한평생 종로에서 한복집을 운영하며 이름을 날렸던 김혜자 할머니였습니다. 수많은 고위 인사들의 한복을 지어주며 재력을 모았고 종로 일대 건물들을 하나둘 사들였어요. 백화점 브이아이피 멤버십 카드는 항상 그녀의 지갑 속 첫 번째 자리를 차지했었죠. 하지만 지금은 그 카드가 어디 있는지조차 기억나지 않았습니다. 저기, 명품 가방. 우리 은주 선물로 사야 하는데. 혼잣말을 하며 걸음을 옮기던 김혜자 할머니의 눈에 반짝이는 진열장이 들어왔어요. 하지만 그 앞에는 고급스러운 정장 차림의 직원들이 서 있었고 값비싼 옷을 차려입은 손님들이 가방을 구경하고 있었습니다. 남편과 사별한 뒤 찾아온 우울증은 김혜자 할머니의 일상을 완전히 바꿔놓았어요. 평생을 깔끔하고 당당하게 살아온 그녀였지만 이제는 자신을 가꾸는 일에 무신경해진 지 오래였습니다. 초기 치매 증상까지 찾아오면서 때로는 집도 찾지 못하고 헤매기도 했어요. 진열장 안에 가방들이 반짝였습니다. 그중 하나가 손녀 은주가 지난번 와서 보고 갔던 것 같았어요. 그래, 저 가방을 사야 해. 중얼거리며 진열장 앞으로 다가갔습니다. 하지만 고급스러운 정장 차림의 직원들은 김혜자 할머니를 보자마자 인상을 찌푸렸어요. 저, 저기 저 가방 좀 볼 수 있을까요? 떨리는 목소리로 말을 건넸지만 직원들은 모른 척 등을 돌렸습니다. 오히려 다른 손님들에게 더욱 친절하게 웃으며 가방을 설명하기 시작했어요. 김혜자 할머니는 한 발짝 더 다가가 다시 한번 용기를 내어 말을 건넸습니다. 저기, 죄송하지만 그때였어요. 한 직원이 마침내 고개를 돌렸지만 그의 눈빛은 차가웠습니다. 죄송하지만 여기는 명품관입니다.
밖에 계신 경비 아저씨께 문의해 주시겠어요? 차갑고 단호한 목소리에 김혜자 할머니의 마음이 철렁 내려앉았습니다. 주변의 손님들이 하나둘 인상을 쓰며 자리를 피하기 시작했어요. 어떤 젊은 주부는 아이의 손을 잡고 저기 가자 라며 서둘러 자리를 떴고 또 다른 손님은 요즘은 이런 사람들까지 들어오나 봐요 라며 귓속말을 주고받았습니다. 아니, 저는 가방을 사러. 말끝을 흐리는 김혜자 할머니의 눈가에 눈물이 고였습니다. 손녀의 결혼식 선물을 사러 왔다는 말이 목구멍까지 차올랐지만 그 말은 끝내 나오지 않았어요. 떨리는 손으로 진열장 속 가방을 가리켰지만 직원들은 아예 외면해버렸습니다. 여기 있는 가방들은 최소 천만 원이 넘는 제품들입니다. 손님께서 구매하시기는 어려울 것 같은데요. 직원의 말에는 깊은 멸시가 담겨 있었습니다. 마치 더러운 것을 보는 듯한 그 눈빛에 김혜자 할머니의 자존심이 크게 상처받았어요. 다른 직원이 다가와 귓속말로 경비 불러요? 라고 묻자 고개를 끄덕이며 무전기를 들었어요. 옆 매장의 직원들도 수군거리기 시작했습니다. 저 할머니 아까부터 이상한 행동을 하시던데 치매 환자 아닐까요? 빨리 내보내야 할 것 같아요. 그들의 말이 하나하나 가슴에 못처럼 박혔습니다. 잠시 후 경비원이 빠른 걸음으로 다가왔습니다. 할머니, 나와주셔야겠습니다. 김혜자 할머니의 팔을 잡아끄는 경비원의 손길은 거칠었어요. 명품관 입구까지 반강제로 끌려가다시피 했습니다. 뒤에서는 이런 분들 때문에 매장 분위기가 망가져요 라는 직원의 말이 또렷이 들려왔어요. 결국 그녀는 백화점 밖으로 쫓겨나고 말았습니다. 대리석 계단 앞에 그대로 주저앉고 말았어요. 무릎에 충격이 왔지만 그보다 더 아픈 것은 마음이었습니다. 지나가는 사람들은 그런 그녀를 이상한 눈초리로 바라보았어요. 뜨거운 태양 아래 서 있던 김혜자 할머니의 눈에서 굵은 눈물이 떨어졌어요. 평생 종로에서 한복집을 하며 수많은 귀한 손님들을 모셨던 그녀였습니다. 한복 값을 깎아달라는 손님에게도 늘 웃으며 대했던 그녀였는데 이렇게 무시당하고 쫓겨나다니. 자신이 한때 그 백화점 브이아이피 라운지의 단골이었다는 사실이 무색하기만 했습니다. 땀에 젖은 옷자락을 매만지며 집으로 향하는 발걸음이 무거웠습니다. 걸음을 옮길 때마다 가슴 한켠이 저몄어요. 그런데 집으로 가는 길, 익숙한 종로의 거리를 지나다 문득 정신이 맑아지기 시작했습니다. 아, 여기가 우리 건물이지. 자신이 소유한 건물들이 하나둘 눈에 들어왔어요.
은행 통장에 가득한 숫자들, 매달 들어오는 임대료, 그리고 백화점 브이아이피 골드카드까지 모든 기억이 선명하게 되살아났습니다. 간판들이 즐비한 건물들을 바라보며 서 있는 그녀의 눈에는 이제 결심이 서려 있었습니다. 집으로 돌아온 김혜자 할머니는 떨리는 손으로 오래된 장식장 서랍을 열었습니다. 수십 년간 모아온 서류들 사이에서 반짝이는 카드 한 장이 눈에 들어왔어요. 백화점 브이아이피 골드카드였습니다. 지난해 구매액만 삼억이 넘었던 그 카드를 손에 쥐자 눈물이 다시 흘러내렸습니다. 내가, 내가 왜 이렇게 된 걸까? 화장대 거울 속 자신의 모습이 낯설기만 했어요. 언제부터 이렇게 자신을 방치했던 걸까요? 남편이 떠난 후 우울증이 찾아왔고 치매 증상까지 겹치면서 하루하루가 멍하게 흘러갔던 시간들이 떠올랐습니다. 아가씨, 이 한복은 조선 실크로 지어주세요. 사모님 역시 눈이 높으시네요. 종로에서 한복집을 하던 시절의 기억이 물밀듯이 밀려왔어요. 손님들과 웃으며 대화를 나누던 모습, 야근하며 한 땀 한 땀 정성스레 한복을 만들던 순간들. 그렇게 평생을 자신의 일에 자부심을 가지고 살았던 그녀였습니다. 여보세요? 민 변호사님이시죠? 떨리는 손으로 전화를 걸었습니다. 삼십 년 넘게 집안 법률을 맡아온 믿음직한 변호사였어요. 할머님, 너무 오랜만입니다. 잘 지내고 계셨어요? 변호사님, 제가 오늘 큰 수모를 당했어요. 김혜자 할머니는 오늘 있었던 일을 하나하나 이야기했습니다. 말씀하시는 내내 눈물이 그치지 않았어요. 자신이 얼마나 초라한 모습이었는지, 사람들의 눈빛이 얼마나 차가웠는지, 경비원의 손길이 얼마나 거칠었는지 모든 순간이 또렷이 떠올랐습니다. 그래서 말인데 내일 저와 함께 백화점에 가주실 수 있나요? 당연하죠, 할머님. 제가 아침 일찍 모시러 가겠습니다. 너무 마음 쓰지 마시고 편히 쉬세요. 전화를 끊은 후 김혜자 할머니는 오랜만에 큰 옷장 문을 활짝 열었습니다. 가장 안쪽에 있던 옷커버를 조심스레 꺼냈어요. 작년 손녀 대학 졸업식 때 입었던 고급 한복이었습니다. 남색 땅 위에 은은한 자수가 놓인 치마는 그녀가 직접 디자인한 것이었죠. 다림질을 해야겠구나. 밤늦게까지 불을 밝힌 채 한복을 다렸습니다. 구석구석 주름을 폈어요. 옷장 깊숙한 곳에서는 고급 백화점 쇼핑백들도 나왔습니다. 수천만 원짜리 가방을 사고 받았던 영수증들, 브이아이피 라운지 초대장들. 모든 것이 그녀가 누구였는지를 증명하고 있었습니다. 내일은 내가 누군지 보여줄 거야. 거울 앞에 선 김혜자 할머니의 눈빛이 달라졌어요. 화장대 서랍에서는 오래된 보석함도 나왔습니다. 남편이 사준 진주 목걸이, 사업이 잘 될 때마다 하나씩 장만했던 금반지들, 하나하나가 그녀의 인생이었습니다. 그날 밤 김혜자 할머니는 오랜만에 머리맡에 알람을 맞춰두었습니다. 내일은 일찍 미용실에도 들러야 했어요. 잠들기 전 그녀는 다시 한번 마음을 다잡았습니다. 이제는 더 이상 내가 나를 잃지 말아야지. 다음 날 아침 일찍부터 김혜자 할머니의 집은 분주했습니다. 동이 트기도 전에 일어나 꼼꼼히 화장을 하고 머리도 미용실에서 단정하게 손질했어요. 고급스러운 한복으로 갈아입은 그녀의 모습은 어제와는 완전히 달랐습니다. 평소 단골로 다니던 미용실의 원장은 오랜만에 찾아온 김혜자 할머니를 반갑게 맞이했어요. 어머나, 할머님. 한참 뵙지 못했네요. 오늘은 무슨 특별한 일 있으세요? 머리를 손질하는 동안 할머니는 어제 있었던 일을 이야기했습니다. 미용실 원장의 얼굴이 분노로 물들었어요. 너무하네요. 어떻게 그럴 수가 있어요. 할머님이 얼마나 대단한 분이신데. 원장님, 오늘은 특별히 예쁘게 해주세요. 제가 누군지 보여줘야 하거든요. 걱정 마세요. 제가 할머님 젊으실 때 모습처럼 해드릴게요. 미용실 원장은 평소보다 더 정성스럽게 머리를 손질했습니다. 하얀 머리카락 사이로 우아한 올림머리가 완성되어 갔어요. 할머님, 정말 달라지셨네요. 아침 아홉 시 약속한 대로 민 변호사가 도착했어요. 평소에 수수한 모습이 아닌 기품 있는 한복 차림의 할머니를 보고 놀란 눈치였습니다. 고급스러운 남색 땅에 은은한 자수가 놓인 치마는 그녀의 위엄을 한층 돋보이게 했어요. 목에 두른 진주 목걸이는 은은한 광채를 내고 있었습니다. 이게 제 본 모습이에요. 제가 누군지 오늘은 꼭 보여줘야겠어요. 김혜자 할머니의 목소리에는 단단한 의지가 깃들어 있었습니다. 손에는 고급 가죽 서류 가방을 들고 계셨어요. 그 안에는 건물 등기부등본들과 백화점 브이아이피 카드, 지난 수년간의 구매 내역이 꼼꼼히 준비되어 있었습니다. 특히 지난해에만 삼억이 넘는 구매 실적을 보여주는 내역은 그녀가 이 백화점의 최상위 브이아이피 고객임을 증명하고 있었죠. 할머님, 혹시 그 백화점 전부 불매하실 생각이신가요? 차에 오르며 변호사가 조심스레 물었습니다. 아니요. 그건 너무 감정적인 것 같아요. 대신 제가 누구인지 똑똑히 보여주고 싶어요.
그리고 앞으로 저 같은 사람이 또 다시 상처받지 않게 해야겠어요. 치매 환자라고 초라한 노인이라고 무시당하지 않게 말이에요. 백화점으로 향하는 차 안에서 김혜자 할머니는 어제의 일을 다시 한번 떠올렸습니다. 진열장 앞에서 쫓겨나던 순간, 경비원에게 끌려나가던 순간, 주변 사람들의 차가운 시선들. 그때의 수치심과 모욕감이 다시 가슴 한켠을 저몄지만 이제는 달랐어요. 두려움 대신 당당함이 그 자리를 채웠습니다. 변호사님, 제가 평생 장사를 하면서 단 한 번도 손님을 겉모습으로 판단한 적이 없어요. 아무리 수수한 차림의 손님이라도 진심을 다해 맞이했죠. 그런데 이렇게, 이렇게 무시당하고 나니 할머니의 눈시울이 붉어졌습니다. 민 변호사는 조용히 손수건을 건네며 그녀의 마음을 이해한다는 듯 고개를 끄덕였어요. 어제 제가 찾았던 그 매장부터 가보시죠. 백화점에 도착한 김혜자 할머니는 당당한 걸음으로 명품관을 향했습니다. 어제와 같은 매장이었지만 오늘의 분위기는 완전히 달랐어요. 고급스러운 한복을 차려입은 그녀의 모습에 직원들은 허리를 숙여 인사를 했습니다. 어제 제가 이곳에 왔었는데 기억하시나요? 어제 그녀를 쫓아냈던 직원의 얼굴이 창백해졌습니다. 하지만 아직 그녀가 누구인지는 알지 못했어요. 옆에서 민 변호사가 차분하게 말을 이었습니다. 이분이 누구신지 아시나요? 귀사의 브이아이피 골드 회원이신 김혜자 고객님이십니다. 어제는 치매 증상으로 잠시 힘드신 상황이었는데 이렇게 대우받으셨다고 하시네요. 직원의 얼굴이 하얗게 변했습니다. 다른 직원들도 술렁이기 시작했어요. 김혜자 할머니는 가방에서 브이아이피 카드와 작년 한 해 구매 내역을 꺼내 보여주었습니다. 지난해에만 삼억이 넘는 구매를 하신 우리 최고의 브이아이피 고객님을 이렇게 대우하신 겁니다. 민 변호사의 말에 주변이 조용해졌어요. 어제 그녀를 쫓아내던 경비원도 어느새 고개를 숙이고 있었습니다. 죄송합니다, 고객님. 저희가 잘못했습니다. 매장 직원이 떨리는 목소리로 사과했습니다. 하지만 김혜자 할머니는 손사래를 쳤어요. 사과는 됐어요. 대신 부탁이 있습니다. 네, 말씀해 주세요. 매장 매니저가 고개를 숙인 채 대답했습니다. 앞으로는 절대로 손님을 겉모습으로 판단하지 마세요. 치매에 걸렸다고, 초라해 보인다고 그 사람의 가치가 달라지는 건 아니에요. 제가 삼십 년 넘게 장사를 하면서 단 한 번도 손님을 겉모습으로 판단한 적이 없어요. 매장에 들어오는 모든 분들이 저처럼 소중한 손님이라고 생각하세요. 김혜자 할머니의 말에 주변이 숙연해졌습니다. 어제 이를 목격했던 다른 매장 직원들도 하나둘 모여들었어요. 백화점 지점장도 급히 달려왔습니다. 죄송합니다, 김 여사님.
저희 직원들의 불찰이었습니다. 앞으로는 이런 일이 절대 없도록 하겠습니다. 지점장이 고개를 깊이 숙였어요. 하지만 김혜자 할머니의 마음은 이미 달라져 있었습니다. 더 이상 이곳에서 쇼핑하고 싶은 마음이 없네요. 제 브이아이피 회원도 오늘부로 해지하겠습니다. 김 여사님, 제발 그러지 마십시오. 저희가 다시는. 지점장이 간곡히 만류했지만 김혜자 할머니의 결심은 확고했습니다. 민 변호사가 서류 가방에서 회원 탈퇴 신청서를 꺼냈어요. 어제 저를 쫓아냈던 그 경비원분, 이리 와보세요. 김혜자 할머니가 부르자 경비원이 땀을 흘리며 다가왔습니다. 그녀는 가방에서 무언가를 꺼냈어요. 바로 어제 입었던 구겨진 티셔츠였습니다. 이 옷을 입은 사람이라고 해서 이렇게 거칠게 대해도 되는 건가요? 경비원의 얼굴이 창백해졌습니다. 어제 그가 얼마나 무리하게 그녀를 대했는지 모든 사람들 앞에서 드러난 거죠. 죄송합니다. 정말 죄송합니다. 경비원은 고개를 푹 숙인 채 사과했습니다. 주변에 모여든 사람들의 시선이 따가웠어요. 제가 종로에서 한복집을 할 때는 말이에요. 밤늦게 찾아오는 손님이라도 결코 소홀히 대한 적이 없어요. 한복값을 깎아달라는 손님에게도 늘 친절했고 수수한 차림의 손님이라도 진심을 다해 맞이했죠. 그게 상인의 기본 도리라고 생각했거든요. 김혜자 할머니의 말에 매장은 깊은 침묵에 빠졌습니다. 지점장은 땀을 닦으며 계속해서 사과했지만 그녀의 마음은 돌이킬 수 없었어요. 삼십 년 전 제가 처음 한복집을 시작했을 때가 생각나는군요. 그때는 작은 가게였어요. 하지만 한 벌의 한복을 만들 때도 정성을 다했죠. 어떤 손님이 오시더라도 최선을 다해 맞이했고요. 잠시 말을 멈춘 김혜자 할머니의 눈가에 옅은 미소가 어렸습니다. 어느 날 한 수수한 차림의 할머니가 오셨어요. 며느리 한복을 맞추고 싶다고 하시더군요. 다른 가게에선 이미 거절당하고 오신 분이었어요. 하지만 저는 그분을 정성껏 모셨죠. 알고 보니 그분이 당시 큰 회사 회장님의 어머니셨어요. 그 후로 그 회사의 모든 한복을 저희 가게에서 맡게 되었죠. 매장의 모든 사람들이 숨죽이며 그녀의 이야기를 들었습니다. 사람을 겉모습으로 판단하면 안 되는 이유를 그때 배웠어요. 그런데 제가 오히려 오늘 그 교훈을 다시 한번 일깨우게 되다니. 지점장이 다시 한번 고개를 깊이 숙였습니다. 김 여사님, 저희의 잘못을 깊이 반성하고 있습니다. 어떤 사과를 드려야 할지. 이제 그만 가볼까요, 변호사님? 김혜자 할머니가 돌아서려는 순간 한 젊은 여직원이 달려와 그녀의 손을 잡았습니다. 할머님, 저, 저는 어제 할머님께 물 한 잔도 건네지 못했어요. 너무 죄송합니다. 저희에게 좋은 가르침을 주셔서 감사합니다. 저는 오늘 할머님을 통해 진정한 서비스가 무엇인지 배웠어요. 눈물을 글썽이며 말하는 직원의 모습에 김혜자 할머니의 마음이 살짝 흔들렸어요. 하지만 이미 받은 상처는 쉽게 아물 수 없었습니다. 앞으로는 매장에 들어오는 모든 손님을 저처럼 소중히 대해주세요. 비록 제가 떠나지만 이곳이 더 나은 곳이 되길 바랍니다. 김혜자 할머니는 마지막으로 한 번 더 매장을 둘러보았습니다. 이곳에서 수없이 많은 시간을 보냈던 기억이 스쳐 지나갔어요. 손녀의 첫 명품백을 사주던 날, 딸의 결혼식 선물을 고르던 날. 이제 그런 추억들과도 작별해야 했습니다. 백화점을 나서는 김혜자 할머니의 발걸음은 어제와는 달리 당당했습니다. 쫓겨나듯 나갔던 어제와 달리 오늘은 스스로 선택한 발걸음이었어요. 민 변호사가 조심스레 물었습니다. 할머님, 이제 어디로 가시겠습니까? 다른 백화점으로 가요. 손녀 결혼식 선물은 사야죠. 김혜자 할머니의 목소리에는 씁쓸함 대신 담담함이 묻어났습니다. 소문은 빠르게 퍼져나갔습니다. 종로의 큰손 김혜자 여사가 백화점에서 무시를 당했다는 이야기가 상인들 사이에서 돌기 시작했어요. 평소 그녀를 알던 사람들은 분개했습니다. 김 여사님이 얼마나 대단한 분인데 어떻게 그럴 수가 있어? 그분이 종로에서 한복집 하실 때는 말이야, 밤늦게 찾아가도 늘 웃으면서 맞아주셨다고. 치매가 있으시다지만 그래도 그렇지. 너무하네. 한편 백화점에서는 긴급 직원 교육이 시작되었습니다. 지점장이 직접 나서서 교육을 진행했어요. 오늘 우리는 큰 교훈을 얻었습니다. 손님을 겉모습으로 판단한 우리의 불찰로 소중한 고객을 잃었어요. 앞으로는 절대로 이런 일이 없어야 합니다. 매장 직원들은 고개를 숙인 채 지점장의 말을 들었습니다. 특히 어제 김혜자 할머니를 쫓아냈던 직원은 눈물을 흘리며 반성했어요. 어제 그 할머님이 제가 몰랐던 거죠. 평생 잊지 못할 것 같아요. 다음 날 백화점은 새로운 서비스 교육 프로그램을 시작했습니다. 모든 손님은 브이아이피입니다라는 제목의 교육이었어요. 김혜자 할머니의 사례는 교육 자료의 중요한 부분이 되었습니다. 한편 김혜자 할머니는 다른 백화점에서 손녀의 결혼식 선물을 골랐습니다. 새로 거래를 시작한 백화점의 직원들은 그녀의 사연을 들은 후 더욱 정성껏 모셨어요. 할머님, 이쪽 브이아이피 라운지에서 편히 쉬세요. 차 한 잔 준비해드렸습니다. 혹시 불편하신 것은 없으신가요? 새로운 백화점에서 받는 친절에 김혜자 할머니는 옅은 미소를 지었습니다.
하지만 그것보다 더 중요한 것은 그들의 진심이었어요. 며칠 후 김혜자 할머니는 특별한 결심을 하게 되었습니다. 치매 환자들을 위한 기금을 마련하기로 한 것이었어요. 민 변호사를 다시 찾아간 그녀는 자신의 계획을 이야기했습니다. 변호사님, 제가 가진 재산의 일부를 좋은 일에 쓰고 싶어요. 어떤 계획이신가요? 치매 환자들을 위한 기금을 만들려고 해요. 저처럼 치매로 고통받는 사람들이 더 이상 수치심을 느끼지 않았으면 좋겠어요. 김혜자 할머니는 자신의 건물 중 하나를 치매 환자 복지센터로 기부하기로 했습니다. 평소 임대료가 가장 많이 나오던 건물이었어요. 주변 사람들은 그녀의 결정을 듣고 감동했습니다. 역시 김 여사님이세요. 늘 남다른 생각을 하시는 그분은 원래 그런 분이셨어요. 어려운 사람 도우시는 걸 좋아하시고. 복지센터 설립 소식은 빠르게 퍼져나갔습니다. 지역 신문에서도 이 소식을 다뤘어요. 종로의 큰손 김혜자 여사, 치매 환자 복지센터 설립 추진, 수십억대 건물 기부. 아름다운 결심. 이 소식은 얼마 전 그녀를 무시했던 백화점에도 전해졌습니다. 지점장은 깊은 한숨을 내쉬었어요. 우리가 정말 큰 실수를 했구나. 복지센터 설립 준비가 시작되었습니다. 김혜자 할머니는 매일같이 공사 현장을 찾았어요. 비록 가끔 길을 헤매기도 했지만 이제는 주변 상인들이 그녀를 따뜻하게 도왔습니다. 할머님, 센터 가시는 길이죠? 제가 모시고 갈게요. 김 여사님, 이쪽이에요. 제가 안내해 드릴게요. 공사가 한창일 때 예전 백화점의 지점장이 찾아왔습니다. 죄송합니다, 김 여사님. 저희의 실수를 이렇게 아름답게 승화시키시다니 정말 부끄럽습니다. 김혜자 할머니는 잠시 그를 바라보다가 말했습니다. 지점장님, 이제 그만 마음에 담아두세요. 저는 오히려 그날의 일이 계기가 되어 이런 결심을 하게 되었으니까요. 나쁜 일도 좋은 일로 바뀔 수 있다는 걸 배웠어요. 그녀의 말에 지점장의 눈시울이 붉어졌습니다. 복지센터는 빠르게 지역사회의 중심이 되어갔습니다. 매일 아침이면 치매 환자들과 그 가족들이 찾아왔고 웃음소리가 끊이지 않았어요. 김혜자 할머니도 자주 들러 환자들과 이야기를 나누었습니다. 할머니, 저도 가끔 길을 잃어요. 저도 그래요. 하지만 이제는 부끄러워하지 마세요. 우리가 함께 이겨내요. 센터에서는 미술치료, 음악치료, 원예치료 등 다양한 프로그램이 운영되었습니다. 특히 김혜자 할머니가 직접 진행하는 추억의 한복 입어보기 시간은 환자들에게 가장 인기 있는 프로그램이었어요. 김혜자 할머니는 직접 고른 고운 한복을 한 벌 한 벌 정성스레 입혀주었습니다. 이 한복이 참 잘 어울리시네요.
젊으셨을 때 모습 그대로예요. 환자들은 고운 한복을 입고 사진도 찍고 옛날 이야기도 나누며 잠시나마 병마를 잊을 수 있었습니다. 어느 날은 뜻밖의 손님이 찾아왔어요. 그날 그녀를 무시했던 백화점의 젊은 직원이었습니다. 할머님, 제가 이곳에서 자원봉사를 하고 싶습니다. 그날의 제 모습을 반성하며 김혜자 할머니는 그를 따뜻하게 맞아주었습니다. 와줘서 고마워요. 우리 함께 좋은 일을 해보자고요. 시간이 흐를수록 복지센터는 더욱 발전했습니다. 기억 지키기 프로젝트는 환자들의 소중한 추억을 기록하고 보관하는 특별한 공간이 되었어요. 치매 환자들의 쇼핑을 돕는 행복한 쇼핑 프로그램도 시작되었고, 이는 다른 백화점들에도 좋은 영향을 주었습니다. 많은 백화점들이 치매 환자를 위한 특별 서비스를 시작했고, 전용 휴게 공간도 마련했어요. 우리가 비록 기억을 잃어가고 있지만 그렇다고 우리의 존엄까지 잃을 순 없잖아요. 그렇게 김혜자 할머니의 작은 용기는 우리 사회를 조금 더 따뜻하게 만들어갔습니다. 치매라는 병이 있어도, 초라한 옷차림을 하고 있어도 우리는 모두 존중받아야 할 소중한 존재라는 것. 그녀가 보여준 용서와 사랑의 마음은 오래도록 많은 이들의 가슴 속에 작은 등불이 되어 빛났습니다. 때로는 상처가 새로운 희망이 될 수 있다는 것, 그리고 그 희망이 더 큰 사랑이 되어 돌아올 수 있다는 것. 김혜자 할머니의 이야기는 우리에게 그런 따뜻한 교훈을 전해주었습니다.